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 메타버스 강사협회 강사 김숙입니다. 오늘은 SNS 활용하기 편인데요. 여러분 블로그 포스팅 많이 하시죠? 블로그를 포스팅 하다 보면 가끔 썸네일이나 배너, 텍스트에 전화번호 링크 걸었으면 하신 적은 없나요? 오늘 수업할 내용은 전화번호 링크를 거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준비할 사항은 저처럼 이렇게 메모를 먼저 해주세요. 메모장이나 한글 문서 상관없습니다. 소문자로 tel 쓰시고 여러분의 전화번호 이렇게 메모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로 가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작성을 했는데요. 여러분도 블로그를 열어서 글쓰기 열어주세요. 글쓰기 열어주시고요. 제목은 여러분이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제목은. 그리고 여기에 저처럼 실습하기 위해서는 사진 하나 넣어주세요. 사진 삽입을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했던 게 저는 작은 사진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러분이 조금 더 큰 사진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했던 사진을 하나 불러볼까요? 네, 제가 블로그 수업 중인 썸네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조금 크니까 줄여볼게요. 이렇게 여러분이 블로그 글쓰기를 눌러서 타이틀 적어주시고 여기에 그림, 이미지를 두 장 불러와 주세요. 조금 작은 거나 큰 거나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크다면 줄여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줄이시면 되겠죠? 줄이고 또 아래는 여러분의 링크 클릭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전화 걸기 이렇게 해볼까요? 네, 준비사항은 이미지, 작은 이미지, 큰 이미지 상관없습니다. 잘 보이게 한눈에 보일 수 있는 이미지 가져오시고요. 아래는 전화 걸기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준비됐을까요? 네, 준비됐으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작은 이미지가 있는데요. 여기에 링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시고요. 메뉴 보시면, 블로그 메뉴를 보시면 이게 아래쪽에 고리 모양이 보여집니다. 여기를 살짝 클릭합니다. URL을 입력하세요 나오는데요. 여기에다가 아까 준비해 놓은 이 연락처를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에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붙여넣기, tel 소문자로 적어주세요 하시고 형식은 똑같이 하신 다음에 체크 표시 V자 모양 터치 하시면 여기에 고리 모양이 생겼을 거예요. 고리 모양 생겼고 제가 발행을 하겠습니다. 항상 발행을 한 다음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시고 이 부분은 여러분 다 아시니까 생략할 거고요. 아까 제가 이 부분에 링크를 걸었습니다. 고리 모양 보이는 쪽이요. 얘를 클릭하신다면 네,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PC 버전이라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만약에 모바일에서 전화를 건다면 저한테 바로 전화가 걸리는 겁니다. 화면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잠시 제 블로그를 모바일에서 불러올 건데요. 네이버 블로그를 터치합니다. 터치하시면 여러분 모바일 화면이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게시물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패들렛이 뭐야 썸네일을 넣는 여기 게시물인데요. 얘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어디에 넣냐면 이렇게 블로그 강좌 보이시죠? 썸네일 작은 그림 있는데 이 부분을 터치하는 순간 이렇게 제 연락처 보이시죠? 이렇게 보인다면 전화하시면 되겠죠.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여기에 텍스트 부분에 링크를 걸어놨어요. 여기는 전화번호 안 보이죠? 제가 얘는 링크 걸었습니다. 그래도 클릭하시면 어때요? 나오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미지나 텍스트에 이렇게 링크를 걸어도 됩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전화번호를 링크 걸어서 홍보하고 싶다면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수정으로 가겠습니다.
수정에 가신 다음에 여러분이 링크를 걸 건데요. 이번에는 텍스트, 글씨를 입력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링크를 걸 거예요. 아까 제가 여기 보여드렸듯이 전화 걸기라고 썼는데요. 여러분 요거는 상관없습니다. 내용은 하시고 여기에 보시면 고리 모양 있다고 그랬죠. 여기 링크 고리 아니고요. 아래쪽에 있는 작은 그림입니다. 작은 고리. 예, 잘 보시고 터치하시고 여기에 보시면 URL 입력하라고 나오죠. 여기다가 우리 협회장님 전화를 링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여기 체크하십니다. 하신 다음에 발행을 꼭 눌러주세요. 발행했고요. PC에서는 바로 여기 링크는 걸려 있는 거 확인되시죠? 여기 손 모양 나오면 링크가 걸렸다는 소리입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면 맞습니다. 여러분이 테스트할 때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안 나오는 분은 뭔가 잘못돼서 수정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 나온다면 만약에 다시 수정하는 방법. 수정을 들어가신 다음에 만약에 링크를 걸었는데 잘못됐다면 이 부분을 블럭을 다시 잡고요. 이미지라면 이미지를 클릭하시고 아래쪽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얘를 지우겠다고 하신다면 블록을 잡고 delete, 체크, 요거 체크 중요합니다. 예, 여기 사라진 거 보이시죠? 마찬가지로 여기에 전화 걸기도 블록을 잡고 링크 터치 지워주면 됩니다. 예, 블럭 잡고 지우시고 체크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발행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여기는 지워졌죠? 지금 블로그 썸네일이나 텍스트에 링크, 전화번호 링크를 걸거나 삭제하거나 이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여러분이 홍보하거나 어디에 문의 주세요 이럴 때 편리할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사항 있으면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리겠습니다.